자, 안녕하세요. 두 번째 영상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뭐가 많이 늘어났죠? 제가 이거는 미리 조금 몇 개 만들어 놨어요. 진료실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개로 늘어났고요. 일단은 여기 과장님이 계시고 이분은 저예요. 이제부터 제가 직접 진료를 할 거고 이분은 저를 <laughs> 대신할 AI입니다. 제가 이분을 통해서 진료를 시작을 할 거고요. 옆에는 나중에 환자가 늘어날 것을 대비해서 진료실 2개를 미리 더 만들어 놨고, 두 명이서 진료가 힘들 때 추가로 의사를 고용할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휴게실을 만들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직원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자유롭게 이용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게임하고 있어요. 이렇게 휴게실을 이용하는 모습이고요. 이쪽은 이제 진단검사의학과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혈액학이고 이게 미생물학이고 이게 조직학인가 이렇게 그 검사실도 좀 세분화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혈액학은 뭐 피검사하는 곳일 테고 미생물학은 뭐 균 검사하는 곳일 테고 조직학은 이제 조직 검사하는 뭐 그런 곳이 아닐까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여기는 나중에 어떤 걸 만들지 몰라서 공간을 남겨놓은 상태예요. 여기 그리고 영상의학과 만들었습니다. 엑스레이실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진료를 시작해 볼 건데요. 그리고 제가 여기 단말기를 설치를 해줬는데요. 이 단말기는 뭐냐면은 전에 판에는 단말기를 설치를 안 해서 환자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의사가 컴퓨터로 접수된 목록을 보고 나와서 성함을 부르면은 이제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돼 있었는데, 어느 분에게 접수가 될까요? 어느 분에게 접수가 될까요? 아, 저에게로 왔습니다. 제 첫 환자예요. 우리 아빠도 오셨습니까? 아, 귀가 아파서요. 이렇게 왔어요. 인후통도 좀 있어요. 인후통은 뭐냐면은 목이 아프다는 거거든요. 오, 병력 청취만 했는데 엄청 많이 알려줬거든요.
기침이 나고요. 귀가 아프고 피곤하고 머리가 아프고 인후통이 있대요. 그래서 우리 편도염인데 편도염으로 진단을 줬는데 편도염이면 보통 열도 있고 귀검사는 지금 할 수가 없고요. 목도 한번 만져볼까? 인두통 있으니까 목도 만져보고 비강 검사도 해보고 우리 진단검사 약간 만들었으니까 혈액검사도 한번 해볼게요. 혈액검사에서 염증 수치 이런 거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이런 검사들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과잉 처방인가? 하지만 이런저런 검사를 하면은 그 환자 입장에서는 내가 조금 더, 나 의사에게 할 수 있는 검사와 뭔가 진료를 잘 받고 있는 느낌? 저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냥 대충 뭐가 한번 쓱 보고, 이거 편도염이네요. 이거 약 받아서 가세요. 이러면은 뭐야? 목 한번 딸랑 보고 끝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저는 예전에 그 편도염 있을 때 그런 느낌이 좀 있긴 했었거든요. 제가 떠드는 사이에 이렇게 검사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동선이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여기 달려 있어가지고 얘를 이쪽으로 옮겨주면 어떨까요? 한번 고려를 해봐야겠어요. 이 사람 뭘 때문에 왔을까? 한번 살짝 볼까요? 내 환자는 아니지만 열나서 왔네요. 네. 과장님께 진료 잘 보시고 우리 여사님 들어와서 청소해주고 있어요. 자, 손을 씻고요. 손 씻기는 기본이죠. 이 게임이 굉장히 그 원리 원칙을 잘 지키고 있어요. 이게 손 씻기에 뭐지? 그거 있는데. 내가 이거 제대로 알고 있나 모르겠네. 그 환자 접촉 전, 후, 환자 주변 물품을 만진 후, 그리고 그 시술 처치 전 후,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5개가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환자 만지면은 손 한번 씻어주고, 지금 환자분은 채혈하러 검사실로 가고 있어요. 여기가 채혈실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채혈해야 되는데 직원들이 지금 화장실 가고 있어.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어디 아파서 왔는지 볼까? 팔을 다쳤대요. 팔 부상이 있고 타박상이 있고 이런 거를 이제 신체 검사를 하고 필요한 부위를 엑스레이를 찍습니다. 이거 볼까요? 네, 누워서 찍어주네요. 네, 위에 옷 벗어주세요. 오, 이거 움직이는 거 완전 디테일해. 그리고 병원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방사선실이랑 기사님 방이 이렇게 나눠져 있죠. 이게 방사능을 차단하기 위해서. 오, 잘하셨어요. 오! 손이랑 팔꿈치 여기 팔 이렇게 <laughs> 나왔어요. 신기해. 피검사는 아직 덜 끝났고 그 사이에 환자가 또 왔어요. 어디 아파서 왔을까요? 다리 아파서 오셨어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환자가 다리 아파서 오잖아요. 그러면 쩔뚝거려요. 쩔뚝거려요. 신체 검사 한번 해주고 엑스레이 그냥 한꺼번에 처방을 낼게요. 아니 다리를 봐야 되는데 왜 상체를 보고 있지? 그리고 진짜 얌체 같은 우리 과장님 내 환자를 이렇게 뺏어갔죠? 엑스레이 다 내가 처방 냈는데 그래서 타박상이네요. 다행히 골절은 안 나왔고 약 받아서 갈 것 같아요. 쩔뚝거리죠? 자, 내가 보여줄게. 쩔뚝, 쩔뚝, 쩔뚝 이러면서 이제 엑스레이 찍으러 가요. 이분은 뭐야? 피검사도 끝났었네? 환자 다 뺏어갔네, 이 과장님. 안 되겠네, 진짜. 아니다, 여기다, 여기다. 안 갔다. 아, 죄송합니다. 안 갔네요. 아, 우리 피검사 결과를 한번 볼까요? 보니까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검출. 아, 그냥 RSV라는 바이러스가 있구나. 이런 정도만 알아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있는 바이러스긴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원인을 알았으니까 근데 왜 항바이러스제 안 주지? 안티도 없고. 조금 더 해볼까요? 숨겨진 증상들이 있어가지고 입이랑 입검사랑 흉부검사 한번 해볼게요. 아, 이 환자 또 뺏기겠다. 그래서 자, 힘드니 열이 있죠. 열이 있어서 해열제 주고요. 편도선이 부어 있어서 NSAIDs라는 약이 있는데 이거는 NSAID계 약물이라 해가지고 약간 소염진통제 맞아. 소염진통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염진통제 주고 진해제, 점비액, 휴식 이렇게 처방을 해드릴게요.
진통제를 따로 줘야 되나? 엔세이드계 약이 진통제 그 역할도 같이 해서 필요하면 처방을 드릴게요. 이거, 이 환자 뺏어갔어요. 보면. 다행히 타박상입니다. 그래, 골절이면 이렇게 걸어다닐 수가 없어요. 집에 갈 수 있어요. 집에 보내줄게요. 귀가하시고, 약 드셔보시고, 계속 불편하시면은 외래로 한번 나오세요. 이렇게 집에 갔어요. 점심시간이네요. 근데 뭐 했다고 점심시간이죠? 아유, 좀 쉬러 가볼까? 그래. 열심히 쉬자. 냉장고도 있어요. 좋죠. 요즘은 이제 직원 휴게 공간 이런 게 병원마다 좀 잘 되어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아닌 병원도 있긴 한데. 요즘은 이렇게 안 해주면은 아마 이제 시대가 많이 변했고 했기 때문에 직원들이 불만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뭐야. 생각해보니 여기, 뭐야, 이거 막혀 있었잖아. 치워줄게요. 이렇게 하고, 네, 휴식하고 돌아왔습니다. 뭐야, 화장실 가는 거야? 아니, 한 번에 왔다 갔다 해야지. 환자 뺏겼잖아. 그러면은 이참에 네, 사무실 구조 좀 바꿔야겠어. 너무 동선이 안 좋거든요?
다음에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벽시계는 이 정도 대충 해주고, 그 포스터 여기다 빼주고, 빼주고. 아, 이거 컴퓨터가 지금 직원이 지정돼 있어가지고 안 돼요. 그러면은 이거 잠깐 옮겨볼까? 아, 이게 좀 이런 거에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여기 쓰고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을 옮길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좁네. 아. 빼주고, 빼주고, 이거 옮겨주고, 이거 찍고, 아, 여기 좀 그런데. 아, 이것도 걸리잖아. 빼주고, 이거 옮겨주고,
나를 지정을 해주면은 이제 제가 이쪽 방으로 올 거예요. 새로운 방으로 왔어요. 방이 옮겨졌네. 환자를 다 봤나? 오늘 왜 6명밖에 없죠? 아, 요거를 내가 안 해줬구나. 했더니 12명으로 늘었어요. 와, 이게 보험을 해금을 해야지 환자가 오네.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볼게요.
4명만 더 오면 되는데.
비가 온다. 여러분, 비가 오면은 어떤 환자들이 많이 오는지 아세요? 비가 오면은 바닥이 미끄럽잖아요. 꼭 교통사고가 나서 온다니까요. 이게 길이 미끄러워가지고 사고 나고 시야 방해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비가 오면은 저희들은 좀 긴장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 오늘 교통사고 또 많이 나겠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좀 마음의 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다행히 비 그쳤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더 이상 환자 안 올 건가 봐요. 내가 보험 해금을 너무 늦게 했어. 그래서 오늘 환자 6명, <laughs> 6명밖에 못 봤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미션 보면은 어떤 전문과에서든 외래진료 열기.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 이거는 응급의학과거든요. 응급의학과 말고 여기 보면은 외과, 순환기 내과, 내과, 정형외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 한 과를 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처음에 정형외과 열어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